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길선입니다. 예, 양영일 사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줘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예.
예, 댓글 창들을 가만 들여다보면 북한이 친일 청산을 철저히 했는데 대한민국은 그걸 철저히 못했다, 이런 글들이 많거든. 그러면 북한이 친일 청산을 철저히 했는지 못했는지는 김일성 족속의 일본과의 사적인 관계, 이 공식적인 거 말고 그 관계만 보면 알 수 있거든.
그래.
우선 그 일본 요리사까지 데려다가 일본 음식 전문 해쳐 먹었잖아. 후시모도 뭐 겐지인지 뭔지 그거 놓고 보면 뭐 답이 딱 나오잖아. 북한 김일성 족속의 대일본 관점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물론 김일성 족속은 앞에서는 미일 제국주의, 일본 군국주의 하고 계속까지만은 일본의 문물을 제일 좋아하는 게 김일성 족속이요.
아, 그 새끼들
응.
그 김일성의 창 밑에 있는 새끼들 선물 주는 게 뭐 다 일본제 아니요.
TV, 자전거, 녹음기, 냉장고 다 일본제야.
예. 냉장고, 다 일본 거지. 북한이 여기서 뭐 댓글을 듣다 보면 북한이 친일 청산을 정확하게 하고 아주 정통성을 찾았다 그러잖아.
응. 응. 응, 응, 응.
그건 여기서 모르는 사람들이 그러는 거야.
정말 오해지. 북한을 너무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왜? 예. 아, 요리 몰라. 저 일본 요리를 좋아하긴 한데, 그 일본 친일 청산을 정확하게 했는가?
응.
그게 객관적으로 설명이 된가?
그 새끼들은 맥주도 일본제만 먹는 놈들이요.
그래. 예.
그 간부들한테 맥주 내주지? 이런 뭐 리터가 막 들어가, 리터가 들어가 있는. 그 몽땅 삿포로 맥주 아니면 아사히 맥주요.
<laughs> 북한이 원칙적으로 뭐 친일 청산을 정확하게 했으면, 그 김일성의 막내 동생이 김영주 아니야?
응, 영주지.
그러면 조직 비서 했잖아. 조직부장.
그렇지. 70년대 초지.
지금 말하면 조직 비서지.
조직 비서지. 조직,
김영주 출신이 뭐요? 어?
응,
북한 함흥 위에 라남, 라남 그 일본 아들 그 라남 사단의 그 통역관이 헌병대 통역관이 그 김영주 아니요.
응. 헌병대 통역관.
근데 그런 분도 없애 지우셔야지.
아,
그럼 김일성 동생이라도 원칙 친일 청산을 잘 했으면, 에?
내가요, 저 북한에 있을 때 당 역사연구소에 자주 그 자료 보러 들어갔던데, 그때 그 자료에 30년대 말인가 언젠가 김영주가 일본 군복을 쫙 입고 칼까지 쫙 차고 견장은 없더래. 통역관에 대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와서 만경대에 가서 제 그 이보익, 그 다음에 그 김보현 만나고 자기 할아버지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 다음에 김형록이를 만났고 김형직의 동생 그 만나고 가면서 일본 된 따발을 이만큼 주고 갔대.
김형록이 있었겠지, 자기 삼삼.
그걸로 김일성 소위 할애비들이 그걸로 그 주변에 참외밭을 다 샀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자면 소작농을 두고 참외 농사를 했노라. 그게 딱 나와 있더라고, 자료가.
그 정확한 자료네.
그렇게 딱 나와 있더라고. 이것만 봐도 그 용주를 그렇게 당중앙위원회 조직부장 자리, 그땐 조직비서지가 없을 때거든.
부장제지.
부장 자리까지 올려놨다는 거는 그 말로만 일이지.
김정일이가 그 타고 앉은 자리가 그거 아니야.
그거지. 용주 내쫓은 다음에 저 줄 쪽에 내쫓은 다음에 그 자리를 조직비서를 승격시켜놓고 자기가 꿰찼거든.
그래.
그 다음에 뭐 우리 멀리 볼 것도 없어. 당중앙에 비서했던 현무강이 같은 건 평양 평천리 병기수리공장 공정기사를 했거든. 근데 당중앙에 비서가 됐거든.
그 실력, 이거 두 가지 단적 실력만 봐도, 중앙의 요직에다 다 두는데.
그럼 이것만 봐도 알잖아. 근데 이것도 명분을 세워서 딱 했다는 거. 김일성이가 1945년 뭐 10월 며칠 날 공설운동장에서 연설할 때, 개선 연설할 때 돈 있는 사람은 돈, 힘 있는 사람은 힘, 그 다음에 지식 있는 사람은 지식으로.
사람은 돈을, 지식 있는 사람, 지식.
아니 갓 8.15 해방됐는데 돈, 지식, 힘 가졌다면 친일분자가 아니면 어떻게 가졌겠어?
예. 그래. 그래.
그거 다 쓴 거요. 지금까지도 거기에 대한 어떤 그 친일 청산에 관한 말이 아예 없잖아.
그래.
2대 세습 지도자 김정일이는 일본 요리를 끔찍이 좋아했는데 그 새끼는 어떻게 그렇게 일본 요리를 좋아했나?
그러니까 그것도 김일성의 역사를 풀어야지.
그거 풀어야지.
해야지. <laughs> 김정일이 출생은 원래 그 부야츠크 밀령에서 태어났는데, 병영에서 태어난 그 88여단 병영이지.
소련군 병영에서 태어났지.
그 부야츠크라는 게 가들이 주둔하고 있던 그 주둔지 이름이에요.
응, 응.
부야츠크라는 게 88여단.
응, 응, 응.
그 여단장이 주보중이가 했단 말이야.
응, 응,
근데 김일성이는 거기 88여단의 조선인 정찰중대 중대장 직급을 맡고 있었단 말이야.
응,
근데 그때 당시 장교급들은 그 러시아 애들이 일본인 식모들을 다 하나씩 그 특무 겸 뭐 이거 다 붙여놨다는 거야.
응, 응. 붙여놨나? 어, 어,
그러니까 그때 당시 뭐 포병이 많았단 말이야.
어, 어, 음,
그러니까 그 여자들만 이게 야들 감시 겸 이 식모들을 하나씩 박아뒀단 말이야.
음, 음,
동양 사람은 항상 의심했으니까 동양 사람들한테 다 장교급들한테 다 이 일본 아들 그 치료사도 되고 식모도 되고 이렇게 하나씩 다 그 식모사를 뒀는데, 김정숙이가 이 모의가 안 나왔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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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김정일이가 그 저 뭐야
음, 음. 일본인 유모한테서 자랐겠네.
유모한테서 자랐단 말이야. 근데 또 소련 아들이 왜 동양 사람들한테 얘기해줬냐면 소련 음식이 동양 사람들은 맞단 말이야.
음. 훈내부에 바다에 그거 어떻게 맞아?
그러니까 부득불하게 아주 일거양득이지.
응.
감시 겸 뭐 다 일본 아들이 뭐 일본 여자들이니까 일본 음식을 제일 잘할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김정일이는 어릴 때부터 일본 음식을 먹고 자랐다고야.
어, 응.
어? 그러니까 조선에도 같이 따라 나왔던 게 일본 식모가 부르던 이름이 있어요.
아, 그, 응,
김정일이 보고는 유라라 길고 그 김정일이 그 죽은 동생 그 보고는 휴라라 그랬대.
음,
그건 자료에 딱 나와 있는 거야.
음,
유라 휴라.
음. 그건 뭐 역사적인 자료에 딱 나와 있으니까 북한 자료에도 그렇게 나와 있지.
북한 자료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
북한의 45년 8월 15일부터 6.25 전쟁 전까지 자료에는 그게 딱 들어가 있는데 이게 극비 자료로 돼 있거든. 웬만한 사람 못 보거든. 김일성의 자료를 보고 내가 얼마나 놀랐냐면 그때 8.15 해방 직후에 소련군 종군 작가들이 만경대 집에 간 적이 있거든. 가니까 참외밭도 몇 정보 가지고 있고 소장령이 여러 명 있었고 집에는 소, 돼지 다 있고 심지어 국수분틀까지 있었대. 그때 당시 국수분틀이 있는 집은 그 동네에서 부잣집이거든. 오직 전기불 하나 안 들어왔을 뿐이라고 딱 그렇게 적혀 있거든.
그다음에
그거하고 자기는 아주 대대로 빈농행세를 하고 앉아서 인민의 수령이라고 저러고 있는데,
정확히 저 짚고 넘어가는 건 북한의 절대 친일 정산을
친일청산을 이것만 했지 안 했습니다.
하지 못한 거예요. 알았지, 그래.
근데 또 할 수 없은 게 소련 군대가 확 밀고 내려올 때 웬만히 똑똑한 것들은 다 들고 뛴 거예요.
그렇지.
남쪽으로.
그래. 이거 그때 웬만한 그 유지들, 어?
응, 그렇지.
그 지식 있는 사람들 다 쬐지.
그니까 친일 무슨 타다자 이것보다도 지주자본가를 때려잡자 이 구호가 먼저 나왔거든.
그래.
추론해 보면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아.
김일성의 정권 자꾸 박헌영이를 <coughs> 밀어내고 그다음에 뭐 친일 청산한다고 갔잖아.
음, 음,
근데도 뭐 친일 청산 한 게 뭐 형식적으로 한 게 뭐 있냐면 옛날에 뭐 학교 선생했던 사람, 순사했던 사람, 여기 말하면 이장이지, 이장 한 사람, 그거 좀 추방 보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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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위장했던 사람. 뭐 적대계층이니까 그건 뭐 상관오지로 다 추방 보내지.
추방, 그게 친일 청산이라는 명분하에 그거 한 거란 말이야. 그거 보고 여기 사람들이 친일 청산을 했다 그러는데 실제 그거는 아니거든.
음, 그,
그건 가들 명분이 그렇지 실제는 자기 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 반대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산간 오지로 다 데려간 거고, 뭐 친일 청산 목적으로 해서 그게 한 건 아니란 말이야, 사실.
예, 그건 절대로 아니지. 그 다음엔 김일성 족속이 친일청산 다 했다 하면 다 행갑다 하지.
그래, 그래, 그래,
그걸 누가 토다는 사람도 없잖아.
그래.
그게 이제 쭉 오다나니까. 아, 이제는 한일 좀 감정이 있던 사람도 친일 감정으로 돌아서는 판이요. 일제 때보다도 더 못한 나라를 만들어놨으니까.
무슨 그래. <laughs> 아, 북한 사람들이 다 친일이에요, 지금.
다 친일이지. 전체 상품 유통 그 선호도를 놓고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다.
일본 상품 이거요. 그건 중국은 뭐고 없어. 이거야.
그건 나라에서 허가해 준 셈하고 같은 거야. 왜냐면 남한 상품 들어오면 그 무조건 배척하잖아.
허가해 준 거지. 응.
남한 상품 팔았다간 큰일 나잖아.
대한민국 상품, 대한민국 상품이라 그래야 돼.
예, 예.
대한민국 상품은 대적관계에서 들을 못 가게 딱 돼 있거든.
그래. 그래. 들어먹고 하지만 일본 상품은 대놓고 들어가잖아. 대놓고.
청년이 또 거기서 그 앞잡이 역할을 철저히 하고 미사일 만드는 데 들어가는 중요 부품도 일본을 통해서 일본의 그 어떤 브로커들을 내세워갖고 들어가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 김일성 족속이 견지에서 볼 때 일본은 제일 큰 절대 놓을 수 없는 해외 기지거든.
그 청년이 그거지.
그거지. 그렇게 기지를 완전히 틀어잡자고 숱한 기국민들 기만해서 끌고 올라가가지고 인질로 잡아놓고 빨아내고 다 그랬지. 그러니까 김일성 족속 친일청산 절대로 안 했습니다. 위안부 문제에 대한 것도 제가 기자 출신입니다. 그때 여운형의 딸 여영구가 대한민국의 무슨 여성 무슨 못가 이게 그 겨울할 때 역에 내려서 위안부 어쩌고저쩌고 하지. 북한에 들어와서 위안부 일본군 위안부란 말 들어본 적 있어?
없었지.
노동신문 끝자락에 한두 번 나오지 일상에 없잖아.
없지. 그 사람들과 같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북한에도.
응, 응.
저, 뭐야, 그 창피해서 그 얘기를 꺼내들 못했어요.
북한, 그렇지. 아예 그 스스로 창피해서 위안부 했다는 얘기를 하지 못하지.
예, 창피해서 얘기를, 예. 그 나에서도 그 말을 꺼내지 못하게 했거니와 그 본인 스스로도 그 얘기를 못했어요.
음, 음, 음.
창피스러워서.
그건 맞아요.
그 북한에서도 그거 위안부 소리를 노동신문에 한 몇 번 그 사설을,
한두 명인가 또 상징적인 게 있긴 있어, 북한에.
그 텔레비 방송도 나오고 했는데 그건 다 저 준비된 사람들에서 그 언론 플레이를 한 거고,
음, 그렇지. 예, 그건 맞아.
이 내적으로는 그 위안부 소리를 못하게 해요.
예. 내적으로는 진짜 북한 주민 사이에서는 위안부란 말 쓰는 사람이 없습니다. 잘못 그랬다 또 잡혀갈 수 있어.
그럼 참 잡혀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수령이 욕하면 개달라 욕하고 수령이 욕 안 하면 욕하지 말고 그렇게 딱 돼 있으니까. 그래서 많은 이 시청자들 분들 중에서 댓글로 북한이 친일 청산을 아주 잘했니 못했니 이런 말 계속 글이 올라오는 경우를 보면 대한민국에 비해 볼 때 친일 청산 지금 몇 년째요? 거의 반세기 이상 친일 청산 갖고 그러지만은 북한은 친일 청산이라는 문제에서 무풍지대요.
그래, 맞아. <laughs> 봉지대요.
아유, 무풍지대요.
봉지대요. 기본적인 신뢰로 뭐냐면 그 북한에서 애들 때부터 그 혁명 역사 배우잖아. 뭐 조국 건설 뭐 문제 될 때 친일 청산이라는 말을 용어 자체가 없잖아.
예, 예. 없어. 친일 청산이라는 용어 자체가 없어.
청산이라는 말 맞아 없잖아. 여기 우리 남한에 와서 친일 청산이라는 용어를 들어봤지.
아,
탈북자들이 저 막 북한에서 그 김일성의 그거 사이비 종교학을 몇십 년 동안 들어본 사람들 아니야.
예, 예.
어?
그렇지.
근데 친일 청산이라는 용어를 언제 들어봤어?
어떤 교과서에도 친일 청산이란 말이 없습니다.
없잖아, 북한에.
대한민국엔 다 있잖아.
그럼 지금 친일 청산 때문에 얼마나 그 파벌이 많아져.
예, 예.
뭐, 어?
야, 너무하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대한민국은 좀 끝없이 나가는데.
아, 그죠? 지금 뭐 45년도인데 지금 몇 년이에요 지금?
응.
어?
그렇지.
21세기로 넘어왔는데도 아직도 그 친일 청산 가지고 우려먹는 사람들 보면 막 장난해요.
응.
안타까워.
정말 그 과거 그 식민지 통치 가지고 따지기 시작하자면 그때 당시 상황에서 양육강식이 아야 다 강점 안 당한 나라가 없고 식민지 몇 한두 개씩 가지지 않은 발전국이 없었거든.
아, 지금도 맞아요. 그래.
그 나라들이 몽땅 그 어떤 청산하자고 접어들면 세상이 얼마나 소란하겠어.
그래.
그리고 체제의 혈액형을 같이 하고 있는 한미일 공조체계에 있는 친일 청산, 과거의 일본이 아니라 오늘 자유민주 선진국 일본을 현재 시점에서 보고 일본과의 선진관계를 가져나가야지. 뭘 좀 풀리는 것 같으면 또 한쪽에서 들고 일어나고 친일한다고, 또 풀릴까 하면 또 한쪽에서 들고 일어나고, 이러다 보니까 밑도 끝도 없는 이런 반일 운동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도 어느 한 시점에 가서는 없어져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 상식적으로 보나 논리적으로 보나 국가의 이익이 없잖아.
네.
친일을 암만 떠들어대야.
없지.
어?
아무리 떠들어도 이익이 없지.
지금 세월도 많이 흘렀고 우리는 이 국가를 발전시켜야 될 뭐 정치가들이나 경제가들이나 국가를 부흥시켜야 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어?
응. 그치. 응.
그걸 좀 떠들어봐야 국가의 뭐 부흥에 도움이 돼.
아, 이해관계.
국가 건설에 뭐 뭐야 도움이 돼.
응. 그렇지.
하나 도움이 없잖아. 과거 청산을 왜 그날의 시기를 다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그 과거 청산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과거는 과거고 우리는 또 앞으로 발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국가 이익에 도움되는 건 다
응. 그렇지.
그렇지.
다 손을 잡고 미래지향적으로 달려야 되면 그런 걸 다 계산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정치하는 패들이 말이요, 친일 청산, 지금까지도 친일 청산을 들고 나오는 게 이게 참 안타까운 노릇이요.
그렇죠. 아, 지금까지 떠드는 거 보면 북한이 자유화되면 이 문제에서도 완전한 질적 변화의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북한 주민들이 대일본 관념을 놓고 볼 때는 많이 그 질적인 차원이 다른 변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나도 개인적으로 저 막 일본을 싫어해.
근데,
왜냐하면 우리 조상 때부터 이 일본의 압박을 받아서 저거 만주로 건너가고 그랬단 말이야.
그치, 다 같이 일제 식민지 통치 기간이 없었으면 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타국을 헤매고 만주까지 가고 임시정부를 해외에다 두고 이렇게 정말 반일운동을 했겠어.
예. 그 타국을 헤매고 만주까지 갔겠어. 예. 그때는 우리가 뭐 잘했기 때문에, 예? 정부나 뭐 우리 국민이 뭐 잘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한테 식민지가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낙후하고,
그 과거로 돌아가지 않으려면 과거는 과거대로, 그 다음에 지금 미래지향적으로 나려면 그 사람들하고 우리 국가의 이익이 되는 거야. 그러면 그 과거는 묻어두고 손을 잡고 잡고 그 일본보다 앞서기 위해서 이 노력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은 아직도 과거에 얽매여갖고 친일이어들 그거 참 안타까운 노릇이에요.
그렇지. 어쨌든 대한민국 대통령 이승만 초대 대통령으로부터 김대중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쭉 일본과의 그 어떤 과거 청산을 해서 수많은 회담들이 다 있는데 그걸 몽땅 그 자들이 친일 분자였기 때문에 뭐 이렇게 과거 청산을 제대로 못했다. 야, 과거 청산이 어떻게 똑 떨어지게 하는 나라가 어디에 있습니까? 못합니다. 그거는. 이렇게 한번 북한의 친일 정산 잘했는가 못했는가 이 문제에 대해서 그 대한민국의 일각에서는 오해하는 측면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 주제를 한번 다뤄봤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이 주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